짠! 오늘은 지금 이제 코비가 십자인대 파열로 병원을 갔는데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병원에 맡기고 왔어요. 어제 병원에 맡겨서 혈액 검사하고 마취에 대해서 아무 문제 없다 그래가지고 어제 12시에 입원해서 수술은 4시에 하고 오늘은 면회를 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비가 오네요. 지금 아기는 이모님이 봐주고 계시고, 네. 그래서 지금 편안하게 좀 맘 놓고 병원 다녀올 것 같아요. 뭔가 코비가 혼자 있을 생각하니까 면회를 안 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또 저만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병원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또 병원 갔다가 면회하고 와서 여기 동네 와가지고 임신 중에 그 평평사마귀가 많이 생겼어요, 얼굴에. 그래서 피부과 다녀오려고 합니다. 피부과 가서 레이저 시술 받고 집에 가려고. 근데 이제 평평사마귀 레이저 시술 받으면 그 뭐지, 재생테이프 얼굴에 엄청 붙이잖아요. 징그러울까봐 지금 먼저 카메라 영상을 켰어요. 레이저 하고 나서는 카메라를 못 켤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코비 병원을 가고 있고, 레이저 하고 한 2, 3일 재생테이프 붙이고 나서 떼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좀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요. 9월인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올까요? 오늘 무슨 중국 쪽에 오는 태풍으로 인해서 지금 비 소식이 있는 것 같은데 9월에 태풍 웬 말. 어쨌든 요즘 비가 자주 옵니다. 근데 저는 비 오는 거 좋아해요. 차 타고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비 오는 게 나쁘진 않습니다. 운치 있고 좋아요. 코비야. 괜찮아, 괜찮아. 웃지 마. 피부과 왔습니다. 피부과 와서 상담하고 세수하고 지금 마취크림 발랐어요. 마취크림은 한 3, 40분 바르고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시간이 3시인데 이모님이 5시에 퇴근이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시간이 빠듯해서 좀 최대한 맞춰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이렇게 지금 마취크림을 발라놨고 점점 얼굴이 조금 둔해지고 있어요.
어쨌든 조금 누워서 좀 핸드폰도 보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거기는 모자이크? 그게 뭐야?
아니, 갑자기 이런 새벽에 새벽 4시.
아니 이게 문 밖에 있으면 불안하잖아.
오,
<laughs>
비싼 거 불안하지? 오, 아니 진짜 이거 괜찮은데?
짜잔.
오,
짜잔.
맞지.
와치.
맞지. 너 왜 앉아?
와치. <laughs> 왜 앉아?
앉아. 오,
이거 쌩쌩하네 갑자기. 오잉. 아, 뜯어봐봐.
오, 대박인데. 이거 어우, 비싼 거.
울트라 3예요.
아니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거 뜯어.
여기 이렇게 찌 뜯어야 돼. 찌.
아, 아,
아. <laughs>
이렇게 뜯으면 되네. 와우, 이거.
<laughs> 여기 줄까지 있을 텐데?
줄 저기 있어.
있지? <laughs> 이렇게 보면은 남자아이 같아.
그니까.
지안이 좀 이따 피 뽑아요. 엥? 엥? <laughs>
별거 아니지, 피 뽑는 거.
지안이 이따 피 뽑아요. 엄청 울을 것 같은데.
피 뽑는 거 별거 아니야?
지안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코딱지도 빼야 되겠어. 나.
괜찮아, 지안아. <laughs> 졸린다.
배고파? 자, 먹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 먹어. 이거 아니야? 지금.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웠어, 무서웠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자.
뜨거워? 뜨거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무서워서 그래. 봐, 잡아. 더 잡아.
어. 어디?
아, 얘 몸통.
어,
잠깐만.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뜨겁나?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들어.
어떤데?
오, 시작다.
예.
알았어, 알았어.